올림포스 고난도 수열 파트 이제 첫 풀이가 시작이 됩니다. 65페이지고요. 18번 문제 봅시다. 자, 삼각형 ABC에서 각 B가 120도고 넓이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이 변의 길이가 크기 순으로 나열하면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고 했어. 자, 그럼 일단 우리는 그림 문제니까, 도형 문제니까 그림을 그려야죠. 자, 삼각형을 한번 그려봅시다. 자, 그래서 여기가 B고 뭐 대충 여기가 A, 여기가 C 이렇게 둘게요. 자, 그리고 세 변의 길이를 봤을 때 등차 수열한다. 자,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러면 세 실수가 등차 수열이니까 A-D와 A, A 플러스 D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보자. A 플러스 D일 거고요. A, A, A-D. 자, 이렇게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120도래. 자, 우리가 아는 거는 코사인 법칙밖에 없지. 자, 그래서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식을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자, A 플러스 D의 제곱은 A 마이너스 D의 제곱 더하기 A 제곱 마이너스 2, A 마이너스 D, A 코사인 120도. 코사인 120도는 일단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아니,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플러스 되죠. 자, 그래서 전개하면 A제곱 2AD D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2AD 플러스 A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AD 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A제곱 하나 날리고 D제곱 하나 없어졌어. 여기다. 자, D제곱 하나 날리면 자, 우변에는 뭔가 이상하죠? 2AD D제곱 A제곱 A제곱이 하나 없다. 미안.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AD 하고 나오네요. 자, 그러면 우변에는 A제곱이 두 개니까 2A제곱 마이너스 얘도 이쪽으로 넘기면 5AD가 0 하고 나와요. A의 2A 마이너스 5D는 0이겠네. 자, 그래서 A는 2분의 5D 하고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이 변의 길이를 싹 다 뭘로 바꿔? 자, 요 녀석을 이용해서 바꿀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녀석은 A에서 D를 빼면 2분의 3D. 자, 여기는 2분의 5D. 여기는 2분의 7D. 자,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과 두 변과 끼인각. 2분의 3D 곱하기 2분의 5D. 그 다음에 사인 120도 하면 나오죠. 그럼 얘가 자, 8분의 15d제곱, 그 다음에 사인 120도는 2분의 루트 3이니까 이 값이 15 루트 3이래. 그럼 일단 없앨 수 있는 거 다 없애보자. 15 루트 3. 그럼 d제곱이 16. 그럼 d는 4. 됐나요? 자, 우리한테 AC의 길이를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가장 긴 변의 길이거든요. 그럼 얘는 2분의 7 곱하기 4 해서 14 하고 나오게 됩니다. 됐나요? 이제 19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모든 항이 서로 다른 자연수인 등차수열. 자, 모든 항이 자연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공차는 일단 0보다 큰 자연수일 거고 첫 항도 자연수겠죠? 자, 그럼 이제 식을 한번 표현해보자. A-D 요 녀석이요. A 플러스 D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되고 A 플러스 D. 어차피 이 녀석 자연수니까 요렇게 요렇게 약분해도 되지. A-D는 1 하고 나와요. 자, 그럼 이번에는 요 녀석을 써보자. 자, A제곱은 A 플러스 5D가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D는 A-1이니까 요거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풀어보자. A제곱은 A 플러스 5에 A-1. 그러면 A제곱은 A 더하기 5A 마이너스 5. A제곱 플러스 아이고야 마이너스 6A 플러스 5는 0 하고 나와요. A, 5, 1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따라서 A는 1 또는 5 하고 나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값에 따라서 공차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자, 첫 번째 A가 1이면 공차는 0이요. 공차가 0이면 안 되니까 얘는 탈락. 자, 두 번째 A가 1이면, A가 5면 공차는 4 하고 나와요. 맞아요? 자, 그래서 A10은 자, 첫째 항에다가 공차를 9개 더하면 되니까 45에다가, 4, 9, 36에다가 41 하고 나오네. 답이 1번 되겠습니다. 됐나요? 이제 20번 문제인데요. 우리 이거 센에서도 되게 강조했던 문제지. 자, 뭐냐면 등차 수열은 공차를 결국 몇 번 더 했는지가 중요한 거고, 만약에 등비 수열이라면 공비를 몇 번 곱했는지가 중요한 거지. 항들을 만들어낼 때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 첫째 항에서 A1이 갈 때, 1에서 A1이 갈 때 공차를 하나를 더했다고 하면 A2까지는 공차를 2개 더했을 거고, 여기는 공차를 3개 더했을 거고, n번째까지는 공차를 n개 더했겠지. 100번째까지는 n 플러스 1개의 공차를 더했을 거예요. n 플러스 1개의 공차. 자, 그러면 여기에서 봅시다. 자, 100이라는 수는 1에다가 n 플러스 1개의 공차를 더했을 거고, 자, n 플러스 1의 d는 그럼 99가 될 거야. 됐나요? 자, 그러면 이 항들이 모두 자연수이려면 공차 d가 자연수일 거고 n은 무조건 몇 번째 몇 번째니까 몇 개 몇 개 이렇게 보니까 자연수일 수밖에 없어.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에서 이게 모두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이 둘은 99의 약수들이 될 거예요. 됐나요? 이렇게 둘은. 그러면 일단 여기가 1이 될 수는 없으니까 여기 3 곱하기 33, 그 다음에 9 곱하기 11, 그 다음에 11 곱하기 9, 그 다음에 99 곱하기 1 요렇게 쓸게요. 요거까지는 가능하지? 하나, 둘, 셋, 넷. 33이 빠졌다. 33 곱하기 3, 그 다음에 99 곱하기 1 이렇게 해서 5개가 나왔었거든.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n의 값은 얼마예요? 2. 여기서 n의 값은 8. 여기서 n의 값은 10. 여기서 n의 값은 32. 여기서 n의 값은 98. 그래서 얘네들을 싹 다 더하면 얼마? 150 하고 나옵니다. 됐죠? 자, 이번에는 21번 문제입니다. 자, 일단 이 녀석은 모든 항이 정수인 등차 수열이라고 했고, 자, 얘네들을 생각했을 때, 자, 등차 수열 첫 항과 일반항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지. 자, 그래서 a 플러스 3d 곱하기, 첫 항과 일반항, 첫 항과 공차. 자, a 플러스 23d. 자, 얘가 a 플러스 7d 전체의 제곱이래. 자, 그럼 일단 요거 전개하면 a제곱 26ad, 그 다음에 얼마지? 69d 제곱은 a제곱 14ad 49d 제곱하고 나오게 돼요. 됐나요? 자, 그럼 이걸 좀 정리를 하면 a제곱 날리고, 자, 한쪽으로 몰아보자. 그러면 12ad 더하기 20d 제곱은 0일 거고요. 자, 4 날리면 3ad 5d 제곱은 0이요. 그래서 d로 묶으면 3a 더하기 5d는 0 하고 나옵니다. 됐나요? 자, 그럼 이제 공차가 어차피 0은 아닐 거니까 요 녀석이 0이겠다. 됐죠? 관계식 하나 찾았어. 힌트. 3a 더하기 5d가 0일 거고요. 자, 이번엔 두 번째 요 힌트를 써보자. 자, 2분의 n의 2a 더하기 n-1의 d. 자, 요게 85래요. 2, 5, 10이고 5 나누면 5, 1은 5, 5, 7에 35. 그래서 2a 더하기 9d가 17이 됩니다. 자, 얘네들 연립하면 자, 얘한테는 곱하기 2, 얘한테는 곱하기 3 하죠. 그러면 6a 10d는 0이고, 자, 여기서 6a 27d는 51 하고 나오겠네. 됐나요? 자, 위에서 아래를 빼면 마이너스 17d는 마이너스 51, d는 3, a는 마이너스 5 하고 나오겠네요. 그래서 A12는 얼마게? 첫 항 더하기 11개의 공차. 그래서 33 빼기 5. 그래서 28 하고 나오네요. 됐지요? 22번 문제입니다. 두 개의 등차 수열이 주어진 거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이제 힌트를 통해서 공차라든지 첫항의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조건을 차례대로 1번, 2번, 3번 쓸게요. 2번, 3번. 자, 이렇게 볼게요. 자, 첫 번째 조건에서 11번째 항에서 다섯 번째 항을 빼면 어쨌든 공차의 개수가 6개일 테니까 뭐 쓰셔도 돼요. A 플러스 10D에서 A 플러스 4D를 빼면 6D니까 18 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D는 3 하고 나오네요. 자, 일단 AN의 공차를 D라고 쓸 거고, 자, 그 다음 BN의 공차를 S라고 쓸게요. 자, 두 번째. 자, B 플러스 10D에서 B 플러스 7D를 빼면 얘가 마이너스 6이야. 자, 그럼 B는 사라질 거고, 어쨌든 3D래. D라고 쓰면 안 되죠? S라고 방금 얘기를 해놓고서, 그지? 자, BN의 공차를 S, 자, 그리고 AN의 공차를 공차를 d 요렇게 쓸게요. 자, 그럼 어쨌든 3s가 마이너스 6이니까 s는 마이너스 2 하고 나오겠네. 그럼 이제 세 번째 S11은 2분의 n에 2a 더하기 n-1의 d, 그 다음에 2분의 n에 2b 더하기 n-1의 공차. 맞아요. 그럼 어차피 이제 이 부분은 11, 11 사라질 거고 요거 요거 사라질 거야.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자, 2a 더하기 10d가 2b 더하기 10s 하고 나오겠네요. 근데 어차피 공차를 둘 다 알기 때문에 2a 더하기 30은 2b 마이너스 20. 그래서 2a는 2b 마이너스 50, a는 b 마이너스 25 하고 구할 거예요. 자, 우리의 중요한 힌트였고, 자, 그 다음에 요 녀석 한번 나타내보자. 자, b 플러스 7s에서 a 플러스 4d를 빼게 되면 얘가 b 플러스 7, 2, 14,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4d니까 마이너스 12 하고 나오네요. 그럼 얘가 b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10, 26 하고 나오죠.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b 마이너스 a가 25인 거니까 여기가 25야. 자, 따라서 주어진 식의 답은 마이너스 1 해서 2번이 나옵니다. 자, 모든 항이 정수인 등차 수열 AN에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하지. 자, n이 20일 때만 SN이 최대래. 그러면 S20이 최대라는 얘기는, 자, 내가 수열을 더합니다. A1, A2, A3. 자, 요렇게 더해서 A19, A20, A21, A22. 자, 여기까지 더할 건데, 요때가 최대란 얘기는 여기에서 다시 작아진다는 얘기죠. 맞아요. 점점 작아진다라는 얘기니까. 자, 어떻게 돼요? 자, 일단 A20은 0보다 컸을 거고 A21은 0보다 작았으니까 작아졌겠지. 맞아? 그래서 요렇게 이제 구조를 가지면 A 플러스 19D가 0보다 클 거고 A 플러스 20D는 0보다 작을 거예요. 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9D보다 크고 A는 마이너스 21D보다 작습니다. 자, 그럼 A는 마이너스 19d보다 크고 마이너스 21d보다. 미쳤나봐. 갑자기 21d로 바뀌었어요. 20d. 마이너스 20d보다 작습니다. 자, a의 값이 정수가 4개래. 어차피 첫째 항을 비롯해서 모든 항이 정수니까 정수와 정수 사이에 있겠죠. 마이너스 20d 빼기 마이너스 19d. 자, 그 다음에 빼기 1을 해주면 몇 개? 4개가 나온대. 그러면 마이너스 d 마이너스 1이 4니까 마이너스 d는 마이너스 5죠. 그래서, 아, 왜 이래? 5죠. 그래서 d가 마이너스 5가 돼요. 그래서 답은 1번이고, 자, 우리 정수 개수, 정수와 정수 사이에서 정수의 개수 세는 거 중요하다고 몇 번 강조했었어. 자, 정수 사이에 정수 개수요. 자, 일단 example. 자, 양쪽 다 등호가 들어가지 않았을 때. 자, 그럼 일단 여기에서는 3하고 4 두 개가 되는데 5에서 2를 빼서 구하고 싶거든요. 그러면 하나가 더 작아야 되니까 여기는 두 개 하고 나오지. 됐니? 자, 그 다음에 2부터 x가 5보다 작으면 일단 2, 3, 4인데 5에서 2를 빼면 딱 3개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뺄 거예요. 마찬가지로 5쪽에 등호가 붙어 있어도 3, 4, 5 해서 5에서 2를 빼면 3개 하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양쪽에 다 등호가 있을 때는 2, 3, 4, 5 해서 4개여야 되거든. 근데 어쨌든 구간의 양끝을 이용하고 싶은 거니까 5에서 2를 뺀 다음에 다시 1을 더하면 4개 하고 나와요. 그래서 일단 얘네들을 기억하고 있으면 요 문제 풀 때 요게 조금 훨씬 수월해지지. 됐나요? 이렇게 쓰도록 합시다. 그래서 65페이지는 풀이 끝입니다.